알트 체스트. 일단 아직 대형 루트, 오늘 대형 루트는 많이 안 나오네. 자, 방금 전판에 포 같은데, 자, 이번엔 알 같은. 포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무지성으로 사거리를 올렸지만 알 같은은 사거리 조절해서 올려야 됩니다. 왜냐면 포 같은은 사거리가 높으면은 그만큼 제가 거리를 조절하면 되는데, 보세요. 얘는 조절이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데미지가 딱 검기 부분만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검기랑 캐릭터 그 사이에는 데미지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잘 채워야 됩니다. 예. 알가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직관적으로, 예, 뼈 던져서 이렇게 하는 캐릭터예요. 예. 공격 기믹은 그냥 뭐 보시다시피 그냥 요 상태고, 일단 소울캐에다가 예, 특이점이라면은 어그로는 이 유령이 끌리는데 배리어라든지 이런 방어템은 얘가 본체입니다. 그러니까 어그로랑 피격은 이 유령이고, 근데 이제 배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 뼈에게 적용이 돼요. 다모클레스만 봐도 이미 뼈 위에 있죠. 예. 얘는 특이하게 나뭇잎을 먹고도 움직여도 나뭇잎이 안 풀립니다. 왜냐면 나뭇잎은 캐릭터가 움직여야 풀리는데, 이제 나뭇잎 적용은 얘한테 되고 움직이는 건 유령이기 때문에. 예. 아, 나 녹색 보고 나뭇잎인 줄 알았다. 샤발. 예. 피격 시 내구도 있는 배리어. 이거 적용될걸 이거? 20초 확률로 붙고 10초간 데미지. 예, 슉. 키랄부! 뭐야, 반값 키랄부. 잘 나왔는데? 15원당 데미지 1. 이게 첫 번째 5원만 써도 바로 데미지가 0.5가 올라가요. 이게 희생방 5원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폭 쏴서 이렇게 짤 데미지. 사실 뭐 초반에 봐. 데미지 엄청 올라가죠. 데미지가 1.3이나 올라가는 이유는 포가튼의 캐릭 배수는 1.5배이기 때문에. 예. 보스 뭐야. 빠염! 열쇠 2개 소울 하나 레벨 피메. 아니야, 소울캐도 나무 감자칼 그런 거 뜹니다. 그건 오히려 알스트가 안 뜨지. 1B 막혀있고, 예. 보면은 여러분 1B가 지금 여기 오른쪽도 되고 여기 왼쪽도 막혀있네요. 어차피. 예. 몇 퍼? 100퍼? 아여 1하. 자, 열쇠. 야, 이 씨발 이거 안 찍었으면 어쩔 뻔했어. 예, 이게 원래 상자는 다모는 안 봤는데 이 메가 체스트는 봤습니다. 예, 왜 봤냐고요? 그건 나도 뭘로? 제작자가 그렇게 해놨고, 이게 최대 열쇠를 7개 먹는데, 예, 픽업 나와도 기분 좋긴 한데 아이템이 나오면 2 황금방, 그 다음에 다모 받아서 1 비방. 아이씨.
어? 야, 이거 좋다. 소돔의 사과. 빨피 먹으면 이렇게 검이 나와요. 소울키아는 어차피 빨피를 안 쓰니까. 아, 어차피 뭐 이따가 에이플한테 결국 벌어질 거긴 하지만. 예. 10원 찾다. 돈 쓰는 목적 없나? 아, 네, 이거는 난 당장 데미지가 귀하다고 봐서, 예, 상점템 하나를 버리더라도 저는 당장의 데미지를 먹겠습니다. 사실 데미지뿐만 아니라 이게 사기인 이유가 그 스피드까지 딸려있어요, 이게. 예. 그래서 조싸기라서 15원당 스피드 0.03도 딸려있어서 이 다모러는 어쨌든 후반에는 무조건 클리어가 되는 캐릭터라고. 초반만 견디면 돼. 아, 손가락 절대 안 먹어. 요것만. 허벌당한 몬스터 주변에 빵꾸 낍니다. 손가락은 제가 의도치 않게 몬스터가 죽어서 그 이제 처치로 인해서 그 유언 몬스터의 유언계 패턴으로 제가 이제 유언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야라 이 개새끼야. 시너스 터지죠. 예. 보스벗 붕. 아, 이거 먹고 가야겠다. 아, 이러면 안 먹고 가도 돼. 두 개만 살 거면. Reroll care 합니다. 부배. 종양이 근데 얘가 엄청 좋아요. 무조건 양옆으로 나가서. 네, 소울캔, 얘는 소울캔인데 묵묵이처럼 싸진 않아. 아, 네, 아시겠지만 또 이제 제가 또 천념이 생겨서, 자, 갑시다. 예. 악마 열리면 악마 열리고 뭐. 예. 자, 일단 그래도 이거 보방으로 먹는 건 악마로. 오, 레드문! 자살왕, 데빌, 열쇠 변환, 해. 좋아, 레드문 쓰자. 레드문 쓰고 비방에 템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뭐 템 떠도 상점 들어가면 그만이긴 해. 간다! 빨간 템 2개! 포가튼이 C섹션이 어떻게 됐었죠? 자, 참고로 여러분, C섹션 이번에 빨간 템 이번에 추가된 거 나가나? 오! 야, 이러면은 근거리 캐릭터가 원거리도 쓸 수 있네? 야, 이거는 던지고 그냥 C섹션 소환하자. 그게 낫겠다. 예, 그 다음 명중 이후에 딜두배 유도. 근데 눈물템이라 붙일 거고. 예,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던지고 내가 이걸 다시 줍는 게 아니라, 그죠. 주차해놓고, 아니, 이러면 시너스가 트롤이네요. 예. 뭐야, 시너스도 되네?
<laughs> 야! 자, 일단 간이 부활. 뭐야, 방배열. 요거는 못 쓰죠, 소울캐는. 예, 빨피 까는 거라. 죽으면 2분의 1 부활. 아주 보험 있는 게 어디야. 그치만 이 보험은 없다고 생각해야 돼. 예. 일단 이 판도 오늘 일단 세 판째인데 다 잘 풀리고 있습니다. 예, 썬겟. 19개 충분. 헬프케어. 아, 단두대 쓰긴 써! 저게 솔직히 데미지 1에다가 최대 연사도 있긴 하거든요? 예, 근데, 아, 그래도 불편해. 그냥 이거는 불쾌. 뭐 완전 무적 남은 디 그냥 불쾌해, 그냥. 예. 그냥 데미지 0.3. 데미지 0.3, 13마리마다 하트 차지. 물론 하트 안 찹니다. 몇 보이면은, 아, 이러면 살짝 계륵인 게 여러분들 C섹션은 사거리 따지는데, 아, 근데 뭐 사거리야 뭐, 근데 뭐. 저주 면역, 연료방울 15%. 예. 이 파도 빨리 깨도 될 것 같은데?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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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하. 자, 그 다음에 악마방으로. 예. 배열 와이라노? 사거리. 눈을 최대 20%. 오른쪽 방인가 보네. 이 알 같은 경우에는 불을 안 지져도 거울 세카이를, 나이스. 거울 세카이를 갈 수 있는데, 그래도 지지고 가는 게 더 좋아. 안 지지고 가면은 일반 피격으로 보는데, 그래도 지지고 오면은 홀실까지입니다.
자, 저주 면역 열일 확률 15%. 리버스 붙어있던 진짜 근본 of 근본템이죠. 샌들. 버릴 게 없어. 심지어 열일 확률도 있기 때문에. 예. 아, 데미지 쭉쭉 올라간다. 그냥 편안함 그 자체인 판입니다. 그치만 아직 케어템은 목줄 하나예요. 끝까지 절대 방심하지 않는 걸로. 데미지 200 맞추고도 죽은 적이 있는 게 다모론입니다. 아직 겨울철이 안 지났기 때문에 긴장의 끝을 놔선 안 돼. 노란 주사기 조카 데미지 1, 열일 확률 10%. 저거 스피드 깎이면 너무 아파 지금. 뿌잉?
Two of hearts.
역선이다. 예, 다크니스 걸리는 대신 그 스테이지 공중에다가 마도 아니죠? 예, 공중에다가 피맥이 전부 뼈로 바뀌죠. 예. 근데 지금 데미지 1.5 받을 필요가 없어. 예. 다모로는 데미지를 막 엄청 미칠듯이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안 닿죠? 이래서 여러분 사거리 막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상관이 없죠. 왜 why? 섹션이가 있기 때문에. 예. 와, 진짜 섹션이는 특정 조합 빼고는. 그리고 지금 약간 어떻게 보면은 unlucky spirit sword가 달려있는 거 아니야? 포가튼 자체가 약간 스피릿 소드 역할 되지 않아 지금? 일단 이거를 주로. 오, 나이스 눈뽕! 이것도 겁나 얘도 안 없어지냐 왜 이건? 아, 이거 그러니까 시너스가 그리드한테 붙었는데 그리드가 사라져서 사라지네? 자, 눈뽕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뼈에게 적용이 됩니다. 아, 네, 섹션이 진짜 효자야 그냥. 끌리고, 자, 천사방 reroll care. 또 창세기! 이러면 뭐 끝났죠. 예. 게다가 주변 슬로우 마찬가지로 저를 따라오진 않아요. 예. 그 다음에 개사기, 이게 도대체 왜 퀄리티 2였는지 지금까지 이해가 되지 않아. 예. 그 다음에 이거는 황금방아로 굴려주시다. 예.
이거 맞는 즉시 그냥 active 눌러주면 돼요. 예, 오늘 공통점 3판 뭔지 아세요? 지금 3판째 전부 다 하고 있는데, 알달린, 포같은, 이제 알같은 하고 있는데 3판 다 공통점이 다모가 케어가 됐어. 다 됐나? 다 된 걸로 기억하는데. 예. 두 번째가 야구에서 첫 번째 판을 뭘로 케어했죠? 아, 첫 번째 판 사각으로 했다. 아, 맞네. 아, 나뭇잎, 그치, 나뭇잎이긴 한데 사실 사각으로 했죠. 예, 사각. 근데 공통점 세 판 다 정작 맞진 않음. 또링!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오, 성유물. 예, 천사배열이죠. 예, 먹고 먹고 이러면 이거는 천사방이 아닌 황금방으로 돌아갑니다. 예. 오! 아, 작아졌다. 이러면 검기 범위가 살짝 줄어드는데 알바노. 예, 섹션 있으면 그만이라. 오, 야생템! 바로 먹자. 황금방이니까. 댐지씨 불신보델 관통.
Two of clubs.
와, 이게 섹션이 그냥 공격적으로도 좋은데 일단 이 안정성이 올라가니까. 퀸스! 보딜 죽이면 그 자리에 보딜 나오죠. 예. 보딜 죽이면 그 자리에 보딜? 예, 몬스터 죽이면 그 자리에 보딜 5마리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미세 버프된 요거는 슉! 이렇게, 예, 미세 버프된 범보. 범보가 아니죠. 네, 거친이죠. 예, 범프렌드. 어떻게 버프가 됐냐? 이제는 아이템을 뱉어요. 상점 배열 뱉습니다. 자, 황금방 배열 2개. 마찬가지로 당연히 상점 배열 뱉는 것도 다 뭐 대응이 됩니다. 근데 이게 덤신 얘가 마이너스인 게 뭐냐, 마이너스인 게 뭐냐면은 덤피는 캐릭터가 맞기 직전에 막아주잖아요. 근데 덤피가 얘 뼈를 따라다녀. 그럼 눈물이 뼈 근처에 가잖아? 그럼 덤피가 정작 캐릭터가 맞지 않은데도 발동이 돼요. 근데 덤피는 이제 발동 시에 주변에 눈물을 퍼트리잖아. 그러니까 얘를 막아서 이제 퍼트린 눈물이 오히려 헌영에게 와서 얘 유령이 맞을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덤피는 먹으면 그래도 마이너스는 없는 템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알 같은 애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점. 예, 생득권 이거 뭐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시다시피 그냥 게임이 그냥 스타일리시하게 돼요. 예.
원래는 나오면은 이제 우와! 까지 나오는 리액션 아이템인데, 아니 지금 근데 워낙 풀려 있어서 임팩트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예. 살짝 더 편해진다는 그런 느낌? 예. 라종양? 이 새끼 라종양 개 좋은 점. 휘두르는 게 보세요. 럭키 쿼드야. 약간 쿼드 웨슴? 3눈 웨슴? 3눈 delay 늘어나서 개손해야. 자, 사거리 한 번 더. 예. 이러면은 이렇게. 와, 와. 자, 여러분 또 이거 아이작, 헌영 아이작 방송 개꿀팁 갑니다. 예, 이 게헤나가 소울하트 2개 박아야 되잖아요. 근데 로스트는 피가 없어서 공짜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뼈로 건드리면은 피가 깎이는데 로스트로 건드리면 피 안 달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알가트는 여기가 공짜다. 예. 가자고. 자, 근데 일단 이거 주의해야 될 게 이거 6에는 맞으면 안 돼. 그러니까 6에 맞더라도 창세기를 쓸 수가 없어요. 왜 why? 체스트로 쓰는데 창세기를 쓰면은 폴라를 없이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살짝 이제, 예, 6에서는 조심해야 됩니다. 예. 6에는 잠깐 긴장의 끈을 다시 붙잡아야 돼. 포가트는 공짜가 아니죠. 포가트 로스트는 소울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먹냐? 아, 이거 범부 이 새끼 일 낼 것 같은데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거. 오, 봐봐 봐봐, 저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아, 보방 어디야 빨리. 아, 돌기 싫어. 아, 이거 존나 불안한데 이거? 집중해야겠다. 오, 잠깐 이거 사고 날 것 같아. 아, 이거 퍼블 빵구도 되게 좋아. 황금방은 뭐 굳이 더 안 돌겠습니다. 예.
체스터치. 황금방 이거 알같은 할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거. 여기서 실수로 이거 던져서 진행되는 거. 자, 이러면은 이거는 모르는 게 여러분들 신기한 거 하나 말씀드리면은 제가 카오스잖아요. 이 주작관이 황금방에서 뜬 카오스인지 천사방에서 뜬 카오스인지 몰라요. 근데 만약에 천사방에서 떴다면은 천사방템이 아마 이거 하나 뜰걸요? 오케이, 엑스라지 안 걸렸다. 쓰자. 뭐 지금도 쓰기 세긴 한데, 왜냐면 또 아까도 말했지만 혹시나 8에 맞으면 에러로 가게 되는데, 이 8스테이지 에러는 그 지옥으로 가는 거랑 성당으로 가는 건 랜덤이에요. 그러니까 8에 맞았는데 이제 창세기를 썼는데 지옥으로 갈 수 있고, 그렇다고 안 썼다가 다모가 재수없게 30초 만에 찍힐 수도 있어요. 케어. 예. 지금이 딱 적다. 던져서 이거 불 들어가면 다음 스테이지입니다. 이거. 예. 방금방. 아, 에이플 번역났어야 되는데 이거. 왜냐면 텔포 같은 거 나오면 에이플 다시 죽을 수 있거든. 피지컬. 왜냐면 피지컬이 아까도 말했지만 캐릭터한테 붙어 다녀서. 사거리 스피드. 디먼 또한 역시. 예? 백 어택 되냐 저거? 보엘도 이거 뼈 주변에 있어서 쓸만해. 아겔다마도 아마? 아까 퍼블빵구? 아, 야발. 확실하게 한 대 막아주는 배리어. 연소 0.7. 봤죠 여러분들? 저 이번 판 천사 먹은 거 있나요? 없죠? 예, 저 이번 판 천사 먹은 거, 아, 있네요. 미안합니다. 있었네요. 예. 있었네요. 예, 뇌절지송. 생각해보니까, 오, 금풍기! 아, 이거 에이플 있으면은, 아, 이거 세븐시 먹자, 이거, 씨. 오! 데미지 1, 베이스 2.3배 유도. 잠깐만! 방금 왼쪽에 고추가 있었어. 그렇다는 건? 레드방 불심. 이야. 돌아왔구나, 눈태식이. 어? 이거 다음엔 적용 안 됐는데, 이거 먹고, 여기는 정규 배열. 예, 여기는 김정규 배열. 여기 다음 이제 카오스. 예, 상점 배열, 뭐 천사황방 배열, 보방 배열, 엉터리죠. 예. 솔 3개! 사클, 풀사이 곱트배. 이거 범위도 커집니다. 야, 이것도 시너지. 예, 오늘은 제가 뭐 입이 쉴 새가 없네요. 이게 왜 시너지냐? 블러디것은 항상 올라가는 수치가 고정입니다. 사클로 delay가 늘어난, 바로미. 나 비방템 안 먹었는데. 예.
야, 지금 들리고, 와, 이거 터지는데 이거. 괜찮아. 왜냐, 내 주변에 터지는 게 아니거든. 알바노. 헉? 토성! 은 내 주변 터져요. 토성은 제 주변에서 터집니다. <laughs> 예, 토성은 제 주변에서 터지기 때문에 <laughs> 안 되고요. 예. 토성은 제 주변에서 터져요. 예. 이거 상태 이상 지속시간 늘어나는 건데. 예, 원래 천사방별 한 개인데 판박이 박스가 됐네. 예. 자, 구토제 포가트는 뭔 효과냐? 터집니다. 뻥! 와우. 아, 나 락바람 에피포라 넘겼나? 아니, 근데 이거 락바람은 신경 쓸 필요 없어. 오, 리스토! 카오스 아직 살아있지? 아, 깨워줘 그냥. 돈 주기 존나 귀찮다. 패스! 와우. 와우. 어차피 한 발인데 연사가 무슨 소용? 근데 블러디거스작 한 번쯤은 할만한데? 스피드 때문에? 빠염! 악마방에서 먹는 성배. 예. 2단 그 자체네요. 그 다음에 폴라. 자, 어둠의 저주가 걸렸지만 여러분 어둠이 걸리지 않죠? 왜 why? Night Light. 눈뽕이 있기 때문에. 이 눈뽕이 다크니스를 면역해줍니다. 예. 사탄 쓰면 즉사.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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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오, 복시. 잠깐만, 이거 복사만 해도 일단은 어차피 카오스라 템 많은 곳이 지금 장땡이거든요? 큰! 아, 맞다. 나 사라졌어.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나 다 뭐 사라졌지. 아, 맞다. 아니, 근데 길 가다가 뭐 사증이나 애칭 나오겠어, 설마? 예. 이거 왜 먹냐? 그리고 이건? 괜히 그 페르토로 같은 거 나오면 어떡하려고? 이런 사소한 게 나비효과 흘러가는 경우는 많이 없어. 이거 피격시에 육각 있네? 이걸로 케어할 수도 있겠네? 아, 그리고 물병자리 장판이네. 예, 이 물병이 이게 오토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유도. 윙. 심지어 퍼뎀이에요. 구토제 40이 원빵으로 적용될지는 모르겠고, 이거 제네시스랑도 시너지인 거 아세요? 그니까 저 물결이 유도로 따라가서 제네시스로 빗줄기까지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윙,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였다가 남은 집에 유도 있으면은, 예, 이거 물병 공중이어도 맞아요. 나 공격 안 했다?